이광수 씨 표정.
만약에 내가 재미없으면 탈락이에요.
네.
재석이 형.
비슷해.
정말 콧구멍 큰 유라.
비슷해. 비슷해. 괜찮아. 이 정도면은.
나는 합격.
홍현희 씨, 홍현희 씨.
난 합격.
개구몽현이.
개구멍.
나 못 봤어. 유라야, 나 못 봤어. 미안.
잘한다.
야!
잘한다. 자, 이거 빨리 이거 한 점, 한 점.
저기 유라 씨 두 개 드세요.
아, 진짜요?
진짜 두 개 드세요. 너무 잘했어.
자, 마님, 마님. 한 점 남았어요, 마님.
진짜. 너무 맛있지, 유라야.
와, 진짜 맛있다, 근데.
진짜 꽃. 나 할게, 나 할게.
자, 키드카페 히어로.
그거 못하고 일단 되게 오래된 건데 난 이것밖에 못해.
네.
괜찮아요.
일단 해볼게요.
너무 맛있다.
하나 이거 냅둬놨어.
설마 왜 이러셔 이런 거 아니죠?
왜 이러셔?
아니, 잠깐만 앉으세요. 아니, 왜 그러세요? 아니, 왜 그러세요? 아니, 왜 그러세요?
왜 이러셔?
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
왜 이러셔? 왜 이러셔?
아니, 언니. 나 이것밖에 못해.
드세요, 좀 드세요.
그래, 나 이것밖에 못해.
그래, 그래요.
Delicious Life Olive.